<clears throat> 네, 안녕하세요. 박수입니다. 오늘은요, 탈출맵 해보도록 할게요. 병마스토리임. 제작, 어, 데빌님이라는 것 같고요. 이건요, 스티브의 심장을 찾아서라는 탈출맵입니다. 참고 오 분 만에 끝날지도. 오 분 만에 끝나다니. 여긴 어디? 스티브. 그래, 내 이름은 스티브였지, 참. 근데 가슴이 차가워. 심장이 없나 보네. 찾으러 떠나자. 벌써부터 심장이 없다니. 내 심장! 오? 그럼 심장 없이 살까? 심장 보관실로 가자. 따라라라라. 심장 보관실. 아니, 이 몹쓸 것은 뭐지? 몹을 찾으세요. 오호, 내 심장 키 모양 이상해. 부시는 건가? 몹을 잡으세요가 뭔 뜻이야? 몹을 잡으세요. 몹을 잡으세요. 몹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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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요. 몹을 몹을 잡아줘요. 몹을 몹을 잡아줘요. 이게 뭐야? 여기도 공간이 있는 건가? 엥? 난이도 그럼 켜야 되나?